안녕하세요, 올댓트레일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unboxing했던 로시뇰 베이저의 실착 리뷰 시간입니다. 굉장히 괜찮은 중단거리 화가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너무 재밌게 잘 신었고 여러 가지 방향으로 테스트를 했는데 outsole부터 한번 살펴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미쉐린의 포뮬러 outsole입니다. 이전에 뭐 미쉐린 그립을 사용해 본 적이 있어요. 흙길에서 굉장히 좋았지만 암릉 구간에서는 좀 약하다 하는 인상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베이저에 사용된 미쉐린 포뮬러 그립은 전체적으로 흙길에서도 여전히 좋았고 암릉에서도 굉장히 괜찮은 그립감을 보여주는 되게 전천후한 outsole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브람의 메가 그립과 굉장히 유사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또 이 lug가 앞쪽은 3mm, 뒤쪽은 4mm로 돼 있어서 이 롤링에도 영향을 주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여태까지 신어본 미쉐린의 그립 중에서는 가장 좋은 그립감을 느꼈습니다. midsole은 이제 이중 구조의 midsole이에요. 발 밑에 닿는 부분은 이제 M 플러스 폼이라고 되어 있는데 질소 주입의 EVA 폼입니다. cushioning이 많이 느껴지고 플라스틱 소재의 plate가 들어있는데 plate를 기준으로 밑부분은 이제 조금 더 단단한 EVA midsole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펙은 뒤측이 30mm, 앞측이 24mm로 heel drop은 6mm입니다. 부드러운 midsole을 좋아하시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이 굉장히 선호할 만한 midsole이고, 약간 부드러운 것보다는 약간 좀 더 탄탄한 걸 선호하긴 하지만 특히나 road나 임도 같은 곳에서 되게 많이 쿠션을 느낄 수가 있어서 이 midsole 괜찮다고 느껴졌고, TPU plate가 이제 안정감을 좀 더 잡아주는 데다가 밑에 약간은 단단한 EVA midsole과 함께 울퉁불퉁한 지면에서 좀 보호해주는 느낌이 드는 midsole이었거든요. 임도나 도로에서 특히나 좋았고 흙길에서도 당연히 좋았고 암릉 구간이나 technical 구간에서도 아주 나쁘진 않았지만 조금 더 달릴만한 runnable한 상태에서의 midsole이 더 좋게 느껴졌고, 이 rocker가 살짝 있는 데다가 또 가볍기도 하고 해서 굉장히 runnable한 신발로 느껴졌습니다. upper는 에어메쉬라는 재질의 upper고요. 통기성이 되게 좋아요. 요새같이 막 땀이 좀 쏟아지는 계절에도 테스트하면서 땀이 찬 적이 없었고 lockdown도 잘 되고 신발끈 잘 풀리지 않아서 좋았고요. 혀는 굉장히 얇은 혀입니다. 그래서 딱 밀착감 좋고 heel cup도 어느 정도 단단하면서도 많이 위로 올라와 있어서 heel slip 방지해줍니다. 한 가지 조금 lockdown 부분에서 걸렸던 부분은 이 안쪽 부분이 살짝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지 않습니까? 발이 안쪽으로 들어갈 때 지지하는 느낌이 살짝 적다. 요 정도가 좀 단점으로 좀 느껴졌었고요. insole을 두 겹을 다 처음에 넣고 달렸고요. 위쪽 insole만 넣고도 달려보고 이 밑에 조금만 인솔만 넣고 달려보려고 했는데 이게 밑에 쪽 인솔만 넣으면 이게 너무 좀 흐물흐물해서 그런지 좀 안으로 말리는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쿠션감이라든지 뭐 사이즈감이라든지 아주 드라마틱하게 뭐 변화는 크게 없었습니다. 비슷한 느낌이긴 했는데 밑에 인솔을 빼면 신발 안에 공간이 살짝 아주 미세하게 넓어지는 느낌이 있었고, 아무래도 두 개 다 인솔을 넣었을 때 조금 더 나은 쿠션감인 것 같고, sizing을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언박싱 때도 말씀드렸지만 조금은 좁은 족형이에요. 특히 좀 중족부가 midsole도 그렇고 조금은 좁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나이키나 푸마의 러닝화 그 정도의 느낌이고 발등도 높게 나오진 않았지만 못 신을 정도로 낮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보통 트레일 러닝화 사이즈를 255 사이즈 신는데 약발볼로 정도 된다고 하시면 정 사이즈를 추천을 하고, 발볼이 아주 많이 넓다 하시는 경우에는 본인 사이즈보다 반업, 1업 정도 하셔가지고 맞춰 신어야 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뭐 길이감이 짧게 나온 건 아니어가지고 길이감이 너무 길어진다는 것 정도는 좀 생각을 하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신발 한번 전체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브랜드에서는 올라운드, 단거리부터 장거리까지 모두 좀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신발로 나왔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맥시멈 50km 정도에서 가장 신발이 괜찮지 않을까라는 인상을 받았고요. 첫날 테스트 암릉 구간을 포함한 좀 장거리를 달렸었는데 50km 넘어갔을 때, 특히 돌 구간이나 이런 테크니컬 구간들을 많이 지나갔을 때 조금 발바닥이 아플 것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한 50km 전후한 중단거리에서 힘을 발휘할 신발로 느껴지고, repetition 훈련할 때 가장 먼저 손이 가는 그런 신발이었고, 무게도 255 사이즈 기준으로 250g대이기 때문에 가볍고 또 탄력도 있고 그런 신발이었어요. 로드에서의 느낌은 마치 로드와 스피드화를 신는 것처럼 괜찮거든요. 하프가 넘어가면 발바닥이 아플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20km 내외에서는 로드에서 달려도 탄성도 좀 느낄 수가 있고 부드럽고 또 롤링도 잘 느껴지는 그런 신발이었어요. 몸이 좀 만들어져 있는 엘리트 혹은 또 이제 마스터즈 중에서도 굉장히 상위권 선수들은 이 신발을 신고도 물론 장거리 레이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일반적인 마스터즈 또 약간 과체중 러너에게는 장거리에 굉장히 효과적일 것 같지는 않아요. 로시뇰에서 나온 최초의 모델, 처음 만들었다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150명의 러너들이 한 3년 동안 또 테스트를 했다고 해요. 동양인 족형에 완벽히 맞는 신발은 아니지만 저 같은 발볼로 발등러도 신을 수 있을 정도의 신발이어서 칼발인 분들은 더 좋으실 것 같고요. 가격도 25만 원 정도로 책정이 된 것으로 아는데, 물론 저렴한 금액의 신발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너무 비싸게 나온 것 같지도 않다. 스피드 훈련을 하시거나 조금 달릴 만한 그런 레이스에서 신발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한번 로시뇰 베이저 시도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로시뇰의 베이저의 실착 리뷰였고요. 저는 또 다른 트레일러닝 기어 리뷰, 달리는 영상, 대회 영상 등을 통해서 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